네, 지난 한 주간 핀테크 업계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뉴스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올 여름 정말 덥고 뜨거울 거라고 하잖아요. 들어보셨죠?
더위가요? 그렇게 온대요?
네. 네. <laughs> 처음 들어보셨어요?
큰일 났다. 네, 어쩜 좋아.
<laughs> 그런데 그거보다 더 뜨거운 게 있대요.
그게 뭐죠?
핀테크 업계.
정답!
<laughs> 네, 오는 8월에 시행 예정이죠. 데이터 3법으로 인해서 핀테크 업계가 아주 뜨겁게 달궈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핀테크 업계에서 데이터 3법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가 프로그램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 이쯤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3법 무엇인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데이터 3법은 개정 개인정보보호법, 그리고 정보통신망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용정보 개정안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법이 각 부서별로 나눠져 있어서 생긴 그런 불필요한 규제들을 좀 없애고자 개인과 기업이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폭을 넓히기 위해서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가명정보 개념의 도입, 두 번째로 개인정보 보호 거버넌스 체계 효율화, 마지막으로 데이터 보안 강화 및 개인정보 처리 위반 처벌 강화로 이렇게 데이터 3법의 내용을 요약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명정보 개념의 도입, 행정체계 효율화, 또 위반 처벌 강화 이렇게 세 가지로 핵심을 좀 정리해 주셨는데요. 핀테크 또 P2P를 알아갈수록 데이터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절감합니다. 데이터가 거의 돈이고 이게 중심이 되어 간다는 것 같아요. 기사에서 보면 또 mashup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건 또 어떤 의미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Mashup은 쉽게 설명드리면은 두 가지 노래를 이제 하나로 합쳐서 만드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애국가 반주에 뭐 사이코의 그 멜로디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부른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이 뜻을 약간 데이터에 적용을 해보면 각종 데이터를 합쳐서 새로운 상품, 새로운 서비스를 만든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아까 대리님이 말씀하신 데이터 3법 시행을 앞두고 이제 금융권에서는 금융, 통신, 유통 등 이제 다양한 분야 업체들과 이제 제휴를 통해서 이중 산업 간 결합을 적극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mashup이라는 게 전혀 다른 새로운 분야들을 합쳐서 또 다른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상 이상의 상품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앞으로의 발전이 이 mashup으로 인해서 더 기대가 됩니다. 역시나 데이터의 중요성은 정말 날로 커져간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금융권의 금융정보, 정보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금융 분야의 데이터 거래소가 또 출범을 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지난 11일에 금융보안원과 그리고 금융위원회가 금융 분야 데이터 거래소가 출범했는데요. 이 거래소는 사용자가 특정되지 않은 비식별된 그런 정보랑 기업 정보 등의 데이터를 사고 팔 수 있는 중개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거래소가 생기면서 공급자인 은행, 카드사, 보험사 등의 약 5천여 개의 금융기관이 데이터를 등록을 하면은 핀테크 기업이나 연구소 등과 같은 그런 수요자가 이 정보를 구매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네, 새로운 서비스나 상품을 개발할 때마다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또 데이터 거래소를 이용해서 시간과 절차, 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데이터 거래소 출범한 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그럼?
역시나 첫 술에 배가 부를 수 없다고 <laughs> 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거래소 취지는 진짜 좋은데 판매 데이터 선정을 하거나 이제 가격 정책 등의 문제점이 드러나서 카드사랑 은행이 이제 쉽게 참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새로운 제도나 뭐 서비스, 이런 상품 도입에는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금융당국은 낮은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서 데이터 요청 거래 시스템 개발과 이제 유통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등 이제 시행착오를 점점 줄여가겠다는 계획을 말했습니다.
네, 데이터 거래소가 출범된 지 이제 정말 얼마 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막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모든 제도에는 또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고 자리 잡기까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얼마나 더 발전이 될지, 데이터 거래소로 인해서 우리 핀테크 산업이 또 얼마나 더 발전할지 기대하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